올림픽 기간에 그 남북 단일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폐회식 때 김영철 온 거
네.
음.
등등 해서 그 밖에 청와대 시위까지 가고 아예 김영철 못 오게 길 막겠다고 또 그 추운 날씨에 밖에까지 나가고 그랬었는데 그게 아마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계속 선거 때까지.
네. 음. 음. 저는 그거 바른미래당 때문이라고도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바른미래당하고 연관해가지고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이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 지지층을 뚫고 나가는 전략이 아직 없어요.
예.
뭐 반사이득적으로 받을 수는 있습니다. 민주당이 실책을 범했을 때 차마 자유한국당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바른미래당 찍겠다 해서 또 표가 불어날 수는 있는데 적극적으로 바른미래당이 민주당 지지층으로 혹은 진보 성향 시민들한테 뚫고 나가는 모습은 별로 없는 것 같고 그에 비해서 우클릭 행보는 특히 안보 쪽에는 확실하게 있는 편이에요.
예.
바른미래당이.
네.
그러면 자유한국당 쪽으로서는 위협을 느낄 수밖에 없고 이게 정치가 참 성동격서인 게 문재인 정권을 규탄하는 것 같지만 예, 그 저희에는 바른미래당 그리고 또 거꾸로 방향에는 뭐 자유한국당에 대해서 못 믿어하는 친박 잔당이라고 할 수 있는 예, 그분들이 또 있는 거겠죠.
네. 예.
그래서 그런 행보를 계속 이어갈 것 같고 저는 하나 재밌었던 거는 이제 그 들어눕고 했던 것이 이제 2018년 2월 25일이란 날짜란 말이죠.
예.
음.
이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예, 원래 임기를 채웠다면
퇴임하는 날이 되겠죠. 원래.
음.
퇴임하는 날이 될 테고 특히 김무성 전 대표 입장에서는 옛날에는 그날이 자신이 대통령으로서 선서하는 날이 될 수도 있다는 <laughs> 그런 희망을 가졌던 나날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날에 예, 추운 다리 <laughs> 위에서 네.
실제로 김영철이 온 날이 이제 그 5년 전에는 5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취임식했던 날입니다.
25일이 더 그런 날이죠.
예, 다 그러니까 그렇게 겹치기도 하는데 저는 이번에 좀 특이했던 게 뭐냐면은 사실 바른미래당 쪽에서는 제가 주도해가지고 저희는 이제 청와대 청원으로 갔거든요, 저희는.
네.
예, 그래서 사실 언론 보도에는 청원자는 이렇게 말했다고 했지만 그게 제가 쓴 청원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반응이 놀라웠던 게 뭐냐면 아까 김수민 의원이 말한 것처럼 보수 정당 간의 경쟁 구도라 해야 될까 아니면 서로 못 믿어하는 구도가 있다고 해야 될까 하는데 제가 만든 청원이 이제 2만 명 가까이 지금 이제 돌파를 했거든요. 근데 초기에 근데 이제 이게 정치 이슈로는 이게 되게 힘든 숫자인데 특히 보수 쪽에서 나온 거는 힘든데 문제는 이제 그 처음에 청원이 몇천 명 단위로 급하게 올라갈 때 거기서 그럼 자유한국당 지지자들이 어떤 선택을 했냐 또는 자유한국당 지도부가 어떤 선택을 했냐 해서 제가 내부 인사한테 들었는데 저거 바른미래당이 이준석이 시작했다는데 저거 우리가 여기 올라탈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내부적으로 있었다 그래요.
아유, 2만 명 뭐 아무것도 아니네. 예. 예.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경쟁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 청원 이런 거 할 게 아니라 우리는 액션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예.
오프라인으로.
예, 이제 진을 칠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 글쎄요. 바른미래당을 의식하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다는 게 이번 해프닝에서 드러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구조적으로 지방선거까지 자유한국당은 어떻게든 더 우클릭, 우클릭, 우클릭 하지 않겠어요? 여러 가지 이유에서.
아니 지금 이제 그 오른쪽에 더 자리가 없는데
네. 거기서 우클릭하면 벼랑 끝으로 낙하하는 것이죠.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 뭐 말을
네.
아니
좀 표현을 바꾸자면은 중도를 잡으려고 움직일 가능성은 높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승산이 쉽진 않은 게 아무리 그 세가 없고 그렇다 하더라도 대한애국당이 보여주는 선정성만큼을 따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대한애국당을 흡수하거나 아예 대한애국당이 소멸할 정도로 자유한국당이 극우 쪽으로 많이 움직여야 될 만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거 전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지방선거라는 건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결국 이 선거도 소선거구제인 것이 많기 때문에 구의원 빼고는 그렇기 때문에 50% 득표를 얻어야지 뭐라도 이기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과연 그 전략으로 했을 때 수도권 전패를 예상하고 이제 가야 되는 것인데 홍준표 대표에게 그렇게 했을 때 실익이 있겠느냐.
예.
예를 들어 이번 선거 결과에서 뭐 수도권 전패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결국엔 직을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것도 불명예스럽게 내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쉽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 왜냐하면 홍 대표도 본질적으로 그러니까 지난 3년 정도의 홍 대표의 이력을 잠깐 지워놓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원래 새누리당보다는 약간 중도적 색채가 강한 분이었어요.
네. 그랬죠. 예.
예, 그런데 갑자기 이제 대선 후보 하시고 이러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전략적으로 이제 좀 이동하신 측면이 있는데 그게 선거 이기는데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준표 대표가 지금 와가지고 또 선거가 몇 달 안 남았다고 갑자기 중도로 중도로 영역을 넓힌다는 것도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오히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자유한국당의 마지막까지 남은 그 강력한 지지자들한테 오해를 사거나 실망감을 줄 가능성도 높을 것 같은데요.
제가 예, 그 홍 대표 발언들이 돌출 발언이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특히 지난 대선 때 TV 토론에서 했던 것들을 복기를 해보면 철저히 계산적으로 했다는 발언들이 좀 보여요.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유한국당과 홍준표 대표가 관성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이는 새로운 국면을 열거나 거기에 적응하고 있지 못하고 본인의 어떤 상상력이라든가 어떤 그 전략적으로 타진해 볼 수 있는 수들이 거의 고갈돼 버린 것이 아닌가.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게밖에 판단을 못하겠고 특히 이제 주목할 만한 사건이 대구 경북 발전위원장을 맡았어요. 홍준표 대표가.
예, 예.
이게 보통 예전에 호남 지역 기반 정당에서 정동영 전 대표 같은 분이 대구를 사랑하는 뭐 열린우리당 의원 모임, 그러니까 동진정책 이렇게 가서 하는 건데 이거는 원래 지역 기반에다가 <laughs> 다시 한번 텐트를 치고 예, 자기네 집 앞마당에 텐트를 친 것이죠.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도대체 수가 안 보이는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리고 홍준표 대표로서도 지금은 나도 모르겠다, 에라이 모르겠다 이런 심정에 가까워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번에
지금 나타나는 데서는 전혀 전략적이고 계산적인 걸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홍 대표의 결국에 그 지금 약간 안타까운 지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출마 후보군이 등장하지 않는다는 거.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든 지방선거 선거의 핵심 선거는 결국에는 서울시장 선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당장 서울시장 후보가 잡히지 않는다는 거. 거기에 대해서 홍준표 대표는 물론 이제 과거의 관성으로 아 내가 홍정욱 뭐 전 의원에게 뭐 추파를 던지면은 솔직히 말하면 바로 이렇게 뭔가 피드백이 올 것이다. 아니면 뭐 장제원 의원의 형님 대신 장제국 총장한테 던지면 부산시장 후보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지금까지 새누리당의 영입 방식이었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예.
주면은 안 오고 백이겠어 뭐 이런 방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상황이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어느 결정적인 순간에는 후보 영입이 안 되면 본인이 나가는 것까지 이제 선택해야 될 만큼 후보난이 되고 있다.
네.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지방선거 앞두고 큰 고민이라고 봅니다 지금. 그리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본인은 물갈이 할 수 있다 생각해가지고 적을 여기저기 만들어놨어요. 예를 들어 남경필 지사 오면은 안 준다 그랬죠 처음에. <laughs> 그 다음에 뭐 권영진 시장도 안 줄 것 같이 얘기했죠. 지금 다 줘야 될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다른 후보군들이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아, 그래도 대구 경북은 좀 낫지 않나요?
근데 그거는
예?
좀 밀당의 성격은 있었던 것 같아요. 남경필, 권영진 등에 대해서 좀 툭하면 위협하고 약 올리듯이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당시에도 저러다가 주려고 하는 것 같다.
네.
근데 애초에 위협이 되려면요.
예.
예를 들어 홍 대표가 다른 사람을 제시하면서 그 사람의 지지율이 지금 있는 기존 후보들보다 나았을 때 위기감을 느끼는 것이지 현격하게 차이가 나는 후보들.
예.
예를 들어 지금 뭐 대구에는 보면은 두 번째 후보로 거론되는 분이 이재만 전 최고위원인데 지금 그 지지율이 꽤 차이가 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쪽 뭐 최중경 장관 같은 경우에도 뭐 제시는 되었지만은 그렇게까지 큰 반향이 일지 않은 인권 상황 속에서 저는 홍 대표의 전략이 약간 지금 틀어라는 생각은 지을 수가 없을 것
전 장관.
그러니까 그 이제 밀당이라는 것이 권영진 대구시장이나 남경필 지사에 대한 위협이 아니라 그들을 싫어하는 당내 일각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봐요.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어쨌든 수수는 아마 남경필 권영진으로선 저러다 나 줄 거야 <laughs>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예. 근데 하여튼 홍준표 지사가 굉장히 양손에 실시간으로 측정하는 듯한 저울을 갖고 있는 듯한 사람인데 더 이상 지금 외통수에 몰려서 새로운 전략이 안 보이는 것 같고 말씀하셨던 대로 서울시장에라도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2등을 목표로. 예, 자유한국당으로서는 그렇게 보여요.
지금 왜냐하면 서울시장으로 바른미래당에서 만약 안철수 대표가 나온다 하면은
예.
예.
제가 이거는 자유한국당에 있는 최고위원급 인사와 제가 이 얘기를 나눴는데 참 고민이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서울시장에서 3등한 후보를 낼 수는 없다라는 상황이 된 거니까 안철수 대표보다 득표력이 좋은 사람이 나가가지고 적어도 뭐 협상을 하거나 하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상황대로라면은 3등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
어. 네. 예.
자유한국당 후보가 지금 거론되는 후보군으로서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점을 돌파하지 못하면 아마 서울에서부터 반란이 일어날 겁니다. 서울에 구청장 나가시는 분들이요.
네.
반란 일으킵니다. 그럼 바로. 어쩌라는 거냐. 왜냐하면 지방선거는 투표지가 9장까지 나오는데 줄투표 성향이 있는데 보면은 결국 당 하나로 쭉 찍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다면은 서울시장 후보가 속된 말로 좀 비실비실하게 나오면은 어떻게 선거하라는 말이냐.
그렇죠.
그럼 거기서부터 홍 대표 리더십이 타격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그런데 안철수 후보는 어떡한데요? 안철수 후보라고 벌써 얘기했네. 안철수 전 대표는 <laughs> 뭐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거의 뭐 마음을 굳혀가는 것 같다는 얘기도 나오고.
지난주에도 저희가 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결국에는 어떻게 추대하느냐 모양새가 아닐까.
예. 아니 그러고 나서 기사가 또 나왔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그리고 만약에 결정하는 순간부터 이제 안철수 대표에게 리스크가 좀 있는 것이 출마 선언하면 그 다음부터 계속 여론조사가 돕니다.
예. 그렇겠죠.
예, 근데 지금 시점이 과연 여론조사가 돌기에 좋은 시점인가에 대해 가지고는 안철수 대표가 약간 좀 부담스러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늦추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게 됩니다.
선언을.
네.
안철수 대표 경쟁력이 있을까요?
근데 이제 뭐 지금 솔직히 1등은 어려워 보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2등, 3등, 2, 3위전이 굉장히 치열할 것이고 안철수 대표도 2등이라도 해서 자유한국당을 3위로 주저앉히면 대단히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안철수 대표가 서울시장 선거에서 2등을 하고 자유한국당이 3위가 됐거나 의미가 없이 되거나 그럴 경우에 그게 바른미래당에 있어서 큰 정치적인 소득인가요?
네. 자유한국당의 지지층 가운데서 소수정당은 굳이 지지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1, 2등 중에 한쪽을 지지하겠다라고 하는 투표 패턴을 가진 분이 많기 때문에 지난 대선 때도 보수층에서 한꺼번에 좀 옮겨붙어서 그 힘에 입어서 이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거의 문재인 후보하고 동률에 가까운 잠깐이지만 그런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어쩌면 생각보다 더 빠르게 자유한국당 지지층 이탈이 벌어질 수는 있겠죠.
예. 예, 예. 네. 예.
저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그 출마를 하게 되면 안철수 대표가 제 생각에 이분 절대 절대 후보 단일화 요구를 하지도 않을 것이고 받아들이지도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건 왜냐하면은 이분의 지금까지 정치 이력을 봤을 때 그 국민의당의 그 기억을 잊을 수가 없을 거예요, 보면은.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돌파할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자유한국당 쪽에서 뭔가 먼저 손을 내밀기도 좀 어려워지는 상황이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결국에는 전술적 전략적으로 자유한국당이 후보를 내느냐 마느냐 고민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지금 보면.
근데 그러니까 연대가 안 될 경우에 후보를 안 낸다는 거는 굉장히 그 위험한 선택일 것 같은데요.
근데 그거는 거대 정당이고 역사가 깊은 정당으로서 망신이거든요. 예.
위험하지만 내 가지고 무조건 3등 하는 것보다는 덜 위험하다라고 이제 보는 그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정치 평론가 위주로 이제 얘기 나오는 것이 뭐 묵시적 단일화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아,
근데 묵시적 단일화 이게 좀 제가 봤을 때도 좀 짜증나는 용어이긴 한데 근데 실제로 묵시적 단일화라는 게 괜히 나오는 얘기가 아니라 정치 이제 전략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면 바른미래당도 아직까지는 경기지사 후보군이나 인천시장 후보군이 가시화되는 분이 딱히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 뭐 경기하고 이걸 묵시적 단일화를 통해서 나눈다.
그러니까 밖에다 얘기는 안 하는데 서로 후보를 안 내주는 거죠.
네.
저는 철저하게 반대하는데 그런 이야기를 하는 정치 이제 하마평에 오르는 그런 얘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네.
예.
그게 이제 민주당이나 민주당 지지층 입장에서는 묵시적으로 하더라도 뭐 묵시적이 아니라 그냥 결과적으로 그렇게 되더라도 적폐연대라는 또 프레임이 가동될 거고.
저도 그 소리 듣는 게 싫다니까요.
네.
그게 보니까. <laughs>
그래서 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바른미래당으로서는 어쨌든 손해를 보더라도 자유한국당이랑 붙어서 싸워야 될 거예요. 네.
좋습니다. 역시 지방선거와 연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김영철 통전부장, 김영철 조선노동당 부위원장이 지금 와서 있고 내일 오전에 가는데 어쨌든 뭐 이것과 관련된 외교안보 이슈는 아까 그 홍현익 박사랑 인터뷰도 저희가 했습니다마는 국내 정치적인 이슈로 볼 때 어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까? 이게 어쨌든 지방선거까지 남은 기간 동안은 가장 큰 그 선거 이슈 중에 하나가 남북관계나 그 북핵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이게 뭐 아주 단순하게 얘기해서 누구한테 유리하게 작용을 할까요?
네. 저는 네.
아마 일단 전제는 지방선거까지 남북 정상회담이거나 아니면 북한의 비핵화 선언이거나 그런 그 빅 이벤트가 없다는 걸 전제로 해서 이 협상 국면이 계속 간다는 걸 전제로 하자면
네. 마찬가지로 북한의 어떤 도발적 행위도 없어야 되는 것이죠.
없다고 보고 예.
이렇게 되면은 정부 여당이 더 유리하다고 봐요.
네.
그래서 좀 자유한국당도 실수를 하고 있는 것이 보수 경쟁 때문에 더 극한 행보를 하고 있지만 오히려 국내 경제라든가 복지 이슈 쪽으로 구도를 치환하는 게 더 올바른 전략이 될 거예요. 자유한국당 입장에서. 그렇다면 뭐 자유한국당은 보편적 복지 같은 것에는 적대적 비판적이니까 그럼 본인들이 갖고 있는 선별적 복지, 뭐 어떤 특수한 정책을 내놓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남북 대화가 일단 지속이 되면 아무래도 국민들 입장에서도 과거에도 보면 노무현 정부가 인기가 없더라도 독도 문제라던가 이런 이슈가 부상을 하면 다시 지지율이 40% 50% 올라가는.
네. 예. 아니 근데 문제는 남북 대화가 잘 지속이 되면 좋겠는데 지금 모든 남북 대화 뭐 시작된 지 한 달도 안 됐습니다만 한 달 정도 됐습니다만 한 달 남짓된 사이의 대화의 과정마다 자유한국당이 그 정치적인 이익을 모색할 수 있을 만한 이벤트들이 자꾸 생긴단 말이에요.
네. 네.
대표적인 게 김영철의 그 박람이었고 자유한국당 지지층 안에서는 충분히 자유한국당이 이걸 문제 제기함으로 해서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됐잖아요.
네.
근데 앞으로도 그럴 수 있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그 한미 군사훈련을 좀 연기하자고 했다. 그러면은 뭐 정부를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야 뭐 당연히 대화를 위해서 그럴 수 있는 거지. 그렇지만 자유한국당 지지자들 또는 자유한국당 지지를 했으면 좋겠는데 좀
네.
그러니까
그러던 사람들 사이에서는 또 그것도 결집의 이유가 될 수가 있는 거 아닌가요?
자유한국당이 지금 이제 예를 들어 지지율이 일부 조사에서 이제 뭐 나오는 것들을 보면은 바른정당, 바른미래당보다 조금 높다고 나올 수 있겠지만은 문제는 뭐냐면은 바른미래당은 제가 지금까지 지지층을 저희 당원도 봐도 아직까지 바른미래당 사람들이 바른미래당의 특정 정치인을 싫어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냐면 적어도 이 지지율은 순수하다는 거예요, 숫자가.
아, <laughs> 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오늘 제가 이제 그 청계천 광장에서 그 자유한국당 분들이 그 규탄 집회하는 거 봤거든요. 제가 그 페이스북 라이브 영상이 뜨기를 봤는데 굉장히 복잡한 지지층이 지금 안에 그 포함되어 있는 것이 예를 들어 김무성 대표가 먼저 이제 위원장으로서 추진위원장으로서 발언하고 전희경 의원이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봤는데 함성 소리가 같은 현장인데 다르게 나와요.
네, 네. 그런 면이 있죠.
그러니까 당내에 지금 여러 가지 이견이 묶여 있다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다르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놀랐던 게 뭐냐면 김무성 대표 저도 이제 여러 행사에 같이 가봤지만은 그렇게까지 함성이 적게 나올 일은 아니었는데 바른정당에 돌아간 뒤에 김무성 의원이 공개적 행사하는 거 처음 제가 봤는데 이렇게 막 마이크 잡고 했는데 잘했어요, 말도.
예.
그런데 거의 뭐 박수나 아니면 함성 같은 게 적게 나왔다. 대신 전희경 의원이 나오니까 실제 정치적 중량감 둘이 좀 차이가 나잖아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호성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아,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자유한국당에서 과연 지지층이라고 지금 이제 크게 엮여 있는 분들이 과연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아무리 안보 행보를 한다고 해가지고 하나의 어떤 이런 집단으로 묶여 나올 수 있느냐.
예,
저는 아직까지는 관성에 의한 지지율이 좀 많다 보고 내부에 또 갈등이 또 분출될 가능성이 좀 있다.
예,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지금.
김영철 방문을 예시로 말씀을 드리면 이게 만약에 천안함 유족이라던가 연평도의 좀 피해자분들이 전면에 보이는 그러한 모습이었다면 국민 여론도 굉장히 김영철 방문에 대해서는 비판적으로 갔을 수 있는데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이렇게 오버해서 행보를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그게 더 가라앉아 버렸어요.
네, 예, 음, 네,
논란들이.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행동하게 되면 문재인 정부로서는 악재가 될 수 있는 일조차도 그냥 사그라든 채로 갈 수도 있다.
음, 음,
저는 그리고 남북 대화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건 저도 예를 들어 보수층이긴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 남북 대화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있습니다.
예.
네,
예, 다만 이 기대감이라는 게 당당한 외교의 선 안에서 이루어지길 바라는 건데 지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에는 대화는 무조건 안 된다라는 취지로 또 이렇게 해석되고 있는 것도 안보에 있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단순하게 이렇게 칼로 잘리듯이 왼쪽 오른쪽 갈리는 게 아니거든요.
예,
한쪽으로는 불안하면서도 기대감이 있는 것이고 이런 심리를 잘 살려내면은 굉장히 정교한 정치적 메시지들이 필요한데 지금은 약간 무조건 반사적인 어떤 반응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뭐 큰 틀에서는 자유한국당과 뭐 비슷한 의견도 있지만은 생각해봤을 때는 조금은 더 섬세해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굳이 조언하자면.
네.
자유한국당은 그렇고 바른미래당에 대해서 이 안보 이슈 국면에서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될지 굳이 충고를 하자면 어떤 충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방금 이제 이준석 위원 얘기하신 게 이제 총론적으로 맞는 방향인데, 근데 그 구체적인 메시지가 바른미래당에서도 좀 나오고 있지 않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자유한국당하고 대북이나 안보 이슈에서 크게 차이가 없지 않나.
네.
예, 그래서 그 부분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지금 국민 여론이 각론에서는 남북 관계 이슈에 대해서 뭐 반대하거나 대북 강경적인 그런 흐름도 있지만 총론에서는 계속 대북 포용이 옳다였거든요. 예, 그 틈새를 찾아내는 게 과제가 되겠죠. 예.
알겠습니다. 자.